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절기, 즉 계절이 바뀌는 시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건강 문제로 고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은 환절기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환절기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환절기에 먹으면 좋은 음식 5가지와 피해야 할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초간단 뚝딱 레시피 시간에서는 환절기 면역력에 좋은 ABC 주스를 만들어 볼게요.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소정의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환절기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다양한데요. 환절기 온도 변화와 질병, 사망률에 대한 흥미로운 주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는 날씨가 급격하게 변합니다. 이때 우리 몸도 적응을 하느라 많은 변화를 겪게 되죠. 그런데 이 환절기에는 단순히 기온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환절기란 무엇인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볼까요? 환절기는 한 계절에서 다른 계절로 넘어가는 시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겨울에서 봄으로, 봄에서 여름으로 혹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아침과 저녁의 일교차가 크고 기온 변화가 급격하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환절기에 질병 사망률이 높아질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면역력 저하입니다. 날씨 변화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몸의 면역 시스템이 약해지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 감기, 독감 같은 호흡기 질환은 물론이고 심혈관 질환까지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계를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자료에 따르면 환절기에는 감기와 독감으로 인한 사망률이 평소보다 약 20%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노약자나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고 면역력이 떨어져 감염병에 취약해지기 때문이죠. 환절기에는 날씨 변화로 인해 우리의 신체가 다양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기온이 급격히 변하면서 체온 조절이 어려워지고 면역력이 약해져 감기, 알레르기, 천식 등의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는 주로 다음과 같은 이유들 때문입니다. 기온 변화. 기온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우리 몸은 적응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이 과정에서 면역 체계가 약해져 감기나 독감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과 저녁의 기온 차이가 클 때는 몸이 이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 힘들어합니다. 습도 변화. 습도가 낮아지면 피부와 호흡기가 건조해지고 이는 피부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으로 인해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면 코와 목이 쉽게 건조해지고 이는 세균과 바이러스가 침투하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알레르기. 환절기에는 꽃가루, 집먼지 진드기 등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많아집니다. 이러한 물질들이 공기 중에 떠다니며 알레르기 비염, 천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봄과 가을에는 꽃가루 농도가 높아 알레르기 환자들에게 힘든 시기가 됩니다. 일조량 변화. 일조량이 줄어들면 비타민 D 생성이 줄어들고 이는 면역력 저하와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 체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햇볕을 많이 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환절기에는 어떻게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간단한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적절한 옷차림. 기온 변화에 대비해 여러 겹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날씨에 따라 쉽게 벗거나 입을 수 있는 옷을 준비하세요. 특히 아침과 저녁의 기온 차이를 고려해 따뜻하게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환절기에는 피부와 호흡기가 건조해지기 쉬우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물을 자주 마셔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세요. 또한 가습기를 사용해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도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야외 운동을 통해 햇볕을 쬐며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 후에는 땀을 식히지 말고 따뜻하게 입어야 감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 면역체계를 강화하세요. 이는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입니다. 명상이나 요가, 취미생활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 환절기 건강관리법 잘 기억해 두시고 건강하게 환절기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환절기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들도 한번 알아볼까요? 환절기에 특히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 당근. 당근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음식입니다. 그 주요 효능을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비타민 A는 면역 체계의 중요한 요소로 감염과 싸우는 백혈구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세포를 보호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당근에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이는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과 같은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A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근을 섭취하면 피부가 건강하고 촉촉하게 유지됩니다. 2. 사과. 사과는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는 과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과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상처 치유를 촉진합니다. 그리고 사과 껍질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사과에는 퀘르세틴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며 심혈관 건강을 보호합니다. 3. 생강. 생강은 다양한 건강 혜택을 제공하는 음식으로 특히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데 좋습니다. 생강은 열을 발생시키는 특성이 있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추운 날씨에 몸을 보호하는 데 유리합니다. 그리고 생강은 위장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소화 불량, 메스꺼움, 복부 팽만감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임산부의 입덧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강력한 항염증 성분이 있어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에도 유익합니다. 4. 마늘. 마늘은 강력한 항균 작용과 면역력 강화 효과를 지닌 음식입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항곰팡이 작용을 합니다. 이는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마늘은 백혈구의 활동을 촉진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이는 신체가 감염과 질병에 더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며 혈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5. 고구마. 고구마는 영양가가 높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소화를 돕는 음식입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이는 면역력 강화와 시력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고구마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이는 변비 예방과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또한 고구마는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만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와 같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환절기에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일상 식단에 이러한 음식을 포함시켜 건강을 지켜보세요. 환절기에 나쁜 음식도 알아볼게요. 이 음식들은 환절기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멀리하시는 게 좋은 음식들인데요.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절대 안 먹을 수는 없으나 절제하면 할수록 건강에는 큰 도움을 가져다 주니 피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 가공식품. 가공식품은 다양한 방부제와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공식품이 건강에 미치는 구체적인 문제점입니다. 가공식품에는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방부제가 사용되며 맛과 색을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첨가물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화학 물질들은 면역 체계에 부담을 주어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공식품은 대개 가공 과정에서 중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손실됩니다. 이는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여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가공식품은 일반적으로 칼로리, 지방, 당분이 높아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2. 인스턴트 라면. 인스턴트 라면은 편리한 식품이지만 건강에는 여러 가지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인스턴트 라면에는 매우 높은 양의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나트륨 과다 섭취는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턴트 라면은 보통 튀겨진 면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방 함량이 높습니다. 이는 체중 증가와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인스턴트 라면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이 부족하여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탄산음료. 탄산음료는 달콤하고 시원하지만 건강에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탄산음료에는 많은 양의 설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도한 당분 섭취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비만, 당뇨병, 치아 건강 악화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탄산음료에 포함된 인산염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여 뼈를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골다공증 등의 뼈 관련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부 탄산음료에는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어 과도한 섭취 시 수면 장애, 불안감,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4. 튀긴 음식. 튀긴 음식은 맛있지만 건강에는 여러 가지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튀긴 음식은 기름을 많이 사용하여 조리되기 때문에 소화에 부담을 주고 소화 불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튀김 과정에서 생성되는 트랜스 지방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튀긴 음식은 높은 칼로리를 포함하고 있어 과도한 섭취 시 비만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5. 알코올. 알코올은 적당한 섭취가 중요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약화시키는데요. 그리고 알코올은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간에 큰 부담을 주고 간염, 간경화 등의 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수분을 빼앗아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해질 균형을 깨뜨려 다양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알코올은 혈압을 상승시키고 심박수를 증가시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음식들은 환절기에 특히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섭취를 자제하고 신선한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작은 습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초간단 뚝딱 레시피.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한층 더 높여줄 ABC 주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ABC 주스는 사과, 애플, 비트, 비트, 당근, 캐럿의 앞 글자를 따서 만든 주스인데요. 이 주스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아시나요? 그럼 ABC 주스의 다양한 효능을 간단히 알아볼게요. 먼저 ABC 주스는 항염 및 항산화 작용이 뛰어납니다. 사과, 비트, 당근 모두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요즘같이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 사회에서는 항산화제가 필수적이죠.
다음으로 ABC 주스는 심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꾸준히 마시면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비트에 포함된 질산염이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죠. 소화기 건강을 신경 쓰시는 분들도 주목하세요. ABC 주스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또한 디톡스 효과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ABC 주스는 간 기능을 지원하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잔으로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에너지가 필요할 때도 ABC 주스를 마셔보세요. 천연 당분과 다양한 영양소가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운동 전후나 오후에 에너지가 떨어질 때 ABC 주스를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피부 개선에도 ABC 주스가 효과적입니다. 비타민과 항산화제가 풍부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ABC 주스를 꾸준히 마셔보세요. 마지막으로 면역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ABC 주스에 포함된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요즘같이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ABC 주스는 필수 음료입니다. 이제 만드는 법을 알아볼게요. 준비되셨나요? 준비물은 사과 1개, 비트 2분의 1개, 당근 1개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우선 사과, 비트, 당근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사과는 씨를 제거하고 껍질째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에 따라 4등분이나 8등분으로 잘라주세요. 비트는 껍질을 벗기고 작게 자릅니다. 그리고 비트는 손에 색이 잘 배기 때문에 장갑을 착용하면 좋고 주방 도구나 옷에 색이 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당근도 껍질을 벗기고 작게 자릅니다. 손질한 사과, 비트, 당근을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물 1컵을 추가합니다. 물의 양은 원하는 농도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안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약 1에서 2분 정도 블렌딩합니다. 지금부터는 선택사항인데 주스의 식감을 부드럽게 하고 싶다면 블렌딩한 주스를 체에 걸러내거나 면포를 사용해 즙만 걸러내세요. 더 상큼한 맛을 원하시면 레몬즙을 약간 추가해주세요. 레몬즙은 주스의 맛을 더욱 상큼하게 해주고 비타민C를 추가로 공급해줍니다. 이렇게 오늘은 ABC 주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지금 바로 만드셔서 가족들의 건강까지 꼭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셔서 만들 시간이 없으시더라도 마트나 온라인에서 구매하셔서 꼭 챙겨 드셨으면 좋을 만큼 건강에는 아주 좋은 주스니 매일 꾸준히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중에 너무 많은 ABC 주스들이 판매 중이라 혹시나 구매해서 드시려는 분들을 위해 구매 전 꼭 체크해야 할 팁 몇 가지를 아주 아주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첨가물이나 물을 첨가하지 않고 그대로 착즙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두 번째, 재료가 화학비료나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은 유기농 인증을 받았는지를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검증된 공장에서 만들고 추가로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어린이 기호식품 품질 인증을 받았다면 그냥 믿고 드셔도 무방합니다. 어떤 인증보다도 어린이와 관련된 인증은 가장 까다롭고 합격하기 힘든 인증이니까요. 그리고 혹시 여러 제품들의 비교가 어려우시다면 제가 여러 제품을 비교해보고 저 또한 믿고 마시고 있는 ABC 주스를 아래 고정 댓글에 알려드릴게요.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환절기의 건강관리법과 예방법, 더 나아가 꼭 챙겨 먹어야 될 음식과 피해야 될 음식까지 알아보고 ABC 주스 만드는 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꼭 건강한 환절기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채널이 아직은 너무 작고 소중해서 지금 구독 안 눌러주시면 다시 찾아오시기 힘드실 수도 있으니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벤트 관련 내용과 혹시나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더 알고 싶은 궁금한 주제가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